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서 요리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갑자기 어제부터 스키야키가 땡겨가지고 집에 있는 간단한 이제 소스 종류, 간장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그러면 이제 만들어 가볼까요? 재료는 이렇게 야채, 여기 보시면은 알배추라던가 버섯, 대파 이런 것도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쿠팡에서 그냥 로켓프레시로 시켰거든요. 그리고 간장, 설탕, 이거는 부침 두부. 두부를 살짝 익힌 다음에 스키야키 넣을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맛술을 넣어야 되는데, 맛술은 솔직히 진짜 가정집 이런 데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은 없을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맛술과 이 소주를 사용해서 그 맛술의 느낌을 내볼 거고, 제가 먹으려고 산 거 아닙니다. 근데 맛술을 만들면 남겠죠? 그럼 제가 먹어야겠죠. <laughs> 이 부침 두부, 이게 두부에 지금 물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약한 불에서 수분기를 살짝 날려줄 거예요. 살짝 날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노릇노릇 구워주려고 합니다. 왜 갑자기 요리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고등학교로 요리 관련된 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은 그게 아니지만 요리에 대한 기초 지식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어차피 스키야키 들어가는 두부는 그 안에서 또 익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그냥 익혀줄 거고요. 그냥 두부의 굽기는 그냥 노릇노릇할 정도로 구우면 됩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다가 노릇노릇. 그리고 이제 야채를 씻어줍시다. 이렇게 하면은 야채는 준비 완료됐습니다. 여기까지는 엄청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소스를 만드는 건데, 이제 원래는 미림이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집에 미림이 없어요. 그래서 미림은 제외할 거고, 우선은 설탕 4스푼, 하나, 둘, 셋, 넷. 간장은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있잖아요. 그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6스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은 500cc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오, 안 넘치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먹다가 모자르거나 그런 게 있으면은 거기서 조금 더 넣으면 되니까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것만 맞춰주면. 그리고 이제 아까 산 소주를 넣을 건데 물 양의 한 10분의 1 정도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소주잔 한 잔 정도 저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소주잔 한 잔 정도. 다 넣으면 뭔가 좀 그럴 것 같아서 한번 넣고, 그리고 이제 섞어줍시다. 이게 설탕이 잘 녹을 수 있게 섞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스키야키에서 솔직히 중요한 것은 그 단맛과 짠맛의 그 중간이잖아요. 냄새는 그럴듯해. 그리고 스키야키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이건 기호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당면 있잖아요. 당면을 처음부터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 넣어볼게요. 이 정도 넣고 육수를 바로 넣어줍니다. 우와, 이 생각 천천히 부어줄게요. 그 다음에 두부를 넣어줍니다. 뭔가 이쁘게 토핑하고 싶은데 근데 저는 이쁘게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 넣으면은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상관없나? 여러분들은 하실 때 이 높은 거 말고 그 전골 냄비가 따로 있거든요. 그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있는 게 이거니까 이걸로 쓰고 있는데, 그리고 보통은 이제 소고기로 할 텐데 저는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좋아서 돼지고기를 넣겠습니다. 대패라서 금방 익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당면이 붙지 않게 한 번씩 이렇게 긁어주시고, 그리고 이대로 끓이면 됩니다. 어차피 야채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수분감이 없다 싶으면 그때 물을 넣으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끓이고 있는 상태에서 5분에서 10분 정도 끓여주면 되고요. 약한 불로. 그리고 중간중간 맛을 보면서 이제 뭐 더 첨가할 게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지금 살짝 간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넣을게요. 자, 맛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스키야키 완성입니다. 오, 비주얼은 완전 별론데? 그리고 이 스키야키에서 중요한 게 이 계란하고 같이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란도 꼭 필요하거든요. 저는 짱구를 되게 좋아해요. 짱구랑 포켓몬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그릇을 보시면 제 밥그릇입니다. 저는 남들이 봤으니까 약간 라면 그릇, 뭐 국그릇인데 저는 여기다가 밥 먹어요. 워낙 많이 먹기 때문에 한 두 그릇? 공깃밥 한 두 그릇 정도 양입니다. 이 정도면. 먹기 전에 아까 쓰다 남은 소주 먹어야죠. 자취하시는 분들, 뭐 가정주부분들, 직장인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원래 집에서는 소주를 잘 안 먹어요. 뭔가 혼자 먹으면 맛이 없더라고요. 짜라란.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란에 잔뜩 묻혀서 진짜 성공. 성공한 기념으로 한 잔 따랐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데요? 그냥 유튜브만 보고 따라했을 뿐인데 셰프님들은 확실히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지만 다 그 안에 정교한 그 레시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못 만든 거겠지만 엄청 가게에서 먹는 듯한 그런 막 단맛, 짠맛 이런 맛은 안 나요. 근데 그냥 평균 정도의 맛은 합니다. 그냥 딱 친구들이라던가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가족들끼리 있을 때 딱 먹기 좋은 맛이네요. 지금 이렇게 거의 다 먹었거든요. 이거 볶음밥 해 먹을게요. 가봅시다. 아, 근데 설거지할 게 너무 많아졌는데. 아, 역시 요리를 하면은 좋기는 한데 설거지가 가장 귀찮네요. 조금 끓으면은 밥을 바로 넣을게요. 밥을 넣어볼까요? 하나, 둘, 셋. 자, 밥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거의 두 공기 양이거든요. 좀 국물이 많긴 한데 어차피 졸일 거라서 뭐 상관은 없습니다. 김 가루는 아닌데 집에 김이 있어서 김도 넣어줍시다. 참고로 손 닦았습니다. 김 한 3장 정도 넣고 약간 볶음이 아니라 약간 라죽 같은 느낌이네. 그냥 죽처럼 먹어볼까요? 뭐 어차피 어떻게 먹든 맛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 계란물하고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거든요. 계란 어차피 아까우니까. 먹어볼까? 아, 맛은 있는데 겁나 뜨거워. 와, 국물이 졸으니까 달달함과 짠맛이 조금 더 강해졌어요.
근데 혼자 <clears throat> 자취하시는 분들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건강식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채소도 많이 들어가고 거기다가 이제 고기도 조금 넣어서 들어가면 되니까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괜찮지 않을까? 육수, 그러니까 설탕이 조금 들어가서 좀 그런가? 볶음밥까지 싹 먹었습니다. 이제야 배부르네. 이제야 배불러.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스키야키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리 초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초보인 저도 이렇게 딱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네요. 왜냐면 스키야키라는 것 자체가 딱 얘기로만 들었을 때는 조금 복잡해 보이잖아요. 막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막상 만들어 보니까 그렇지는 않았어요. 가장 중요한 건 진짜 육수. 육수가 가장 중요했지만 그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나와 있는 그 정보를 가지고 하면은 평균 정도의 맛은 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거나 뭐 혼자 혼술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소주도 딱 마지막 한 잔 남았거든요. 요거 짠하고 마무리할게요. 이제 좀 있으면은 설날인데 다들 설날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재밌는 곳 많이 놀러 가시고 설날 이후 더 좋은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